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이 곤충인데요. 오늘은 제가 재미로 만들어본 그냥 심심해서 만든 건데 꽤 괜찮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덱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붉은 눈이라기보다 그냥 만들어봤어요. 이걸 하나 빼고 신 붉은 눈의 흑룡, 붉은 눈의 암용, 인조인간 사이코 슈커, 레드 가제트, 중강갑 거부, 블랙 매지션, 철의 옐로 가제트도 있고요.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 레브라도 라이드 드래곤, 화이트 혼즈 드래곤, 가드 오브 플레임벨, 메테오 드래곤, 빅아이, 드래곤의 제왕, 메테오 드래곤, 암드 드래곤 레벨 쓰리, 아기 흑룡, 암드 드래곤 레벨 파이브, 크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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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눈의 흑룡, 레스 드래곤, 트라이온 드래곤, 익스체인지, 흑마술의 커튼, 카드 파괴, 빛의 분검, 융합, 융합, 리빙데드, 금가는 도끼, 함정 속으로, 함정 속으로, 리빙데드, 사이버테크 와이반, 붉은 눈의 흑룡, 엘리언 솔저, 붉은 눈의 흑룡, 메테오 드래곤, 데블 드래곤, 아머 리저드, 베이비 드래곤, 요새를 지키는 익룡. 자, 아, 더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섞어서 만든 덱인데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일단 엑스트라 덱은 두께는 한 이 정도. 나머지 카드 전부 쓰레기인데. 타타, 타타카와 나이트, 네오스페이시언 플레어 스캐럽, 초양사 블루레이어, 소원승, 서몬, 프리스트, 프로미넌스 드래곤, 무사신계 타르타, 샤이닝 엔젤, 사제왕 가이우스, 아차차처, 암흑계 마실레인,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엘타닌, 트라이포드 피시, 그레이브 스코머, 다크니스 네오스피어, 드레이포스 피시, 아차차처, 그레이드 스코머, 샤이닝 엔젤, 간바라 나이트, 평온한 현자, 폭정용 타이달, 스피드 로이드 새눈의 다이스, 폭풍용의 범, 변방지기, 포톤 스래셔, 리추 디바이너, 포톤 서클러, 포톤 크러셔, 가가가 매지션, 다크존, 포톤 리드 카오스의 의신 융화, 암흑계의 거래, 포통 리드, 하늘의 선물, 카오스 마술의 의식, 카오스의 의식, 고추리 코끼리상, 전생의 예언, 장렬장갑. 이렇게 끝이고 엑스트라 덱 보겠습니다. 엑스트라 덱이 좀 또 완전 조금 얇네. 키메라 테크 오버 드래곤, 넘버즈 구십이 위의 신용 영어 몰라요. 휘광자 파라디우스, 연마용왕 레드데몬 캘러미티, 카오스 솔저, 넘버즈 십이, 기가 브릴리언트, 각성연사 가가기고, 카오스 솔저, 블랙레일 랜서, 휘광제 갤럭시온, 매지션 오브 블랙 카오스. 감사합니다.